안녕하세요, 밍니입니다. 헬로님 안녕하세요. 울비님 안녕하세요. 응, 네가 너무 착하고 잘해줘서 실망했어. 응. 고고님 안녕하. 어? 뭐야? 내가 차단 안 했는데? 제가 차단 안 했어요. 오류인가? 딘님 안녕하. 아, 진짜 왜 이러지? 나 말고 차단할 수 있는 사람이 혹시 헬? 헬을 네가 차단한 거야? 뭐라고? 어이없어서 실시간 꺼요. 안녕하세요, 밍니입니다. 모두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매를 복수할 거예요. 닉네임은 헤엘입니다. 헤엘님이 들어오시면 그냥 차단하세요. 잠깐만 차단하지 말아봐요. 그래서 택배는 언제 오는데? 내가 확인 좀 해야겠어.
띵동 띵동 택배 왔습니다.
네. 어, 진짜 만정이 났었네? 팔 많이 아팠겠다. 내가 용서해줄게. 라고 하지 않았지? 어머, 내가 실수로 종이에 물을 쏟아버렸네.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laughs> 차단 수고링. 실시간 꺼요.